자, 안녕하세요. 1월 20일 수요일, 오늘도 하루 세 종목 스윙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분석한 오상 헬스케어 오늘 급등했죠. 오상 헬스케어. 이것도 지금 보면 조정이 어느 정도 나오고 오늘 급등을 했기 때문에 반드시 바닥에서 움직이는 애들 위주로 한번 해보시길 바라겠으며, 오늘도 제가 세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영테크. 자, 구영테크도 보시면 바닥이고, 제가 봤을 때는 최근에 추세가 전환이 됐어요. 이렇게 최근에 여기 단기적으로 봤을 때 추세가 전환이 되었고, 큰 박스로 보면은 아직 전환하지는 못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여기까지도 내려올 자리 있습니다. 구영테크 같은 경우는 분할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2,200원 1차 손절가 잡고요. 그 다음에 2차가 2,070원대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 반드시 분할로 하셔서 제가 봤을 때는 큰 수익을 한번 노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공구우먼. 자, 공구우먼. 자, 공구우먼도 급등 이후에 지금 눌림목이죠. 보시면 바닥에서 제가 지금 가져온 종목들이 다 바닥에서 지금 움직이는 애들 위주로 지금 공략을 하고 있죠. 그래서 공구우먼 같은 경우에도 제가 봤을 때 여기 이렇게 지금 추세가 전환이 되었고 내려올 자리는 조금 있어요. 다만 여기서 이것도 2분할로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1차 4,295원 이렇게 보시고 2차까지 내려올 자리는 요 좀 깁니다. 3,880원대까지 내려올 수 있으니까 반드시 분할로 하셔서 제가 봤을 때도 기준과 원칙을 지켜서 수익을 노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두산테스나. 두산테스나 이것도 바닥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죠. 이렇게 보면 전부 다 고점이 아니에요. 고점이 아니고 지금 이런 구간에서 지금 제가 이렇게 종목을 찾아왔죠. 그래서 두산테스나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이렇게 지금 추세가 전환이 되었어요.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여기까지 내려오면 괜찮아 보입니다. 한 27,500원, 27,500원 내려올 수 있으니까 반드시 분할로 이것도 한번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시장은 괜찮습니다. 시장은 괜찮고 원칙과 기준대로 한다면 반드시 국내 시장도 메리트 있는 시장이 될 수 있으니까 반드시 꼭 기준과 원칙을 지켜서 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하여튼 영상을 보시고 괜찮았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꼭 좀 눌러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코디의 멤버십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